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제사십삼 회 그랑프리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강풍마가 뒤로 처지는 사이 한가운데서 나올 스나이퍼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안쪽에서는 원평스톰과 용암세상, 그리고 바깥쪽에서 클린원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클린원이 안쪽에 마이야 기수와 호흡 맞추는 원평스톰과 함께 선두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클린원과 원평스톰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나올 스나이퍼와 석세스 백파가 그 뒤를 따라붙고 있고, 영광의 퍼스트와 스피드영 그리고 투혼의 반석도 그 뒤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사 코너를 도는 시점 이 위 그룹과의 거리차를 조금씩 더 벌려나가는 클린원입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클린원 여유 있습니다. 사 코너를 가장 먼저 돌아나오는 클린원입니다. 삼 세말 클린원이 여유있게 앞서 있는 가운데 이 위권에서는 이 위권에서는 스피드영이 따라붙고 원평스톰도 가세하는 가운데 강풍마도 이제 외곽에서 탄력을 붙이기 시작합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고 있는 부산에서 온 클린원 삼 세말 클린원입니다. 삼 세말 클린원이 이 위권과의 거리차 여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볼드킹즈 이후 십 년 만에 삼 세말 클린원이 깨끗한 한방을 선사하면서 사십삼 회 그랑프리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아, 아 그랑프리 첫 출전해가지고 아, 첫 우승했는데 아 진짜로 <laughs> 아 너무나도 기뻐요 진짜. 마필이 저기 팔월 달에 경주를 뛰고 구월, 시월을 쉬었어요. 근데 시월 달에 경주를 한번 뛰고 나올 계획이었는데 그 계획을 좀 경주가 취소되는 바람에 그 경주를 뛰고 오질 못하고 바로 그랑프리를 준비했는데 아 그래도 좀 아, 아 말은 좀 괜찮고 좀 상태도 좋았는데 아 근데 우승은 예상하지는 솔직히 못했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 아 그냥 저한테 큰 운이 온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아까 저기 뭡니까 스프린터 서울 경주 볼 때 좀 선행마가 잘 뛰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거 좀 보면서 좀 기수하고 작전할 때도 좀 지금 주로 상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또 그 부분도 잘 맞아 떨어진 것 같고 또 그냥 오늘 그냥 모든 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 솔직히 조교사 생활하면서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해요.
그 뭐 저뿐만 아니라 뭐 동료나 또 선배 조교사들도 그럴 건데, 근데 이렇게 또 우승하고 하면 또 그때 좀 쌓였던 뭐 스트레스나 또 마음고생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날아가니까 아 또, 또 이런 또 좋은 결과 만들었을 때 자, 조교사 생활하는데 제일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저기 삼 조 팀원들 자, 팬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말 관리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저희 삼 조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저 날씨가 많이 이제 좀 추워질 것 같은데 항상 저 건강 잘 챙기고 우리 저 한국경마 많이 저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믿었습니다. 우승하실 거라고. 예, 확실히 믿었습니다. 하여간에 되게 애증이 가는 그런 말이거든요. 실제 저 말을 갖고 올 때도 처음에 구입해서 올 때도 좀 제가 좀 애를 먹었고 그런 저희가 해서 애증이 가는 말입니다. 우리 조교사님하고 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제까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여간에 이 우리 문조교사님 수고가 많고 우리 또 어, 다실바 기수도 최선을 다해줘가지고 이 좋은 성적을 내가지고 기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thank you. And before that, I want to say I'm the Busan Sanai, Busan jockeys and everything against all the international also. That I'm very proud to, to be part of the Korean race. And I don't have much words to say because I'm speechless now. The plan was I always go with the horse's uh, speed without worry about anybody else. And I talked to the trainer and he let me ride this horse very freely. I told him that uh, if I go to the front, should be no problem. And if the pace gonna be too fast, I could stay second, third, or fourth, all with the horse pace. So very lucky I get an easy lead. From that, I just have to control the pace and make sure nobody can catch me in the end. I always that know that he's a very talented horse from as a two years old. And unfortunately, I didn't ride him for the for four stars after when I get on him. So that's uh, uh, very lucky that he's show his potential now. But I think he's a really special horse. And I still don't know how much more he have on the tank, but I think he still have a plenty, but we never know with these kind of races. I want to say thank you for the trainer also and the, the owner to give me opportunity and a really good horse, and all the stable guys who done all the hard work to keep the horse sound. Thank you very much. And for my fan, I always say, 사랑해요. Thank you very much for all the support.